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오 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십육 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문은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을 때에 모든 백성들이 기쁨의 극치를 맛보았습니다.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로 하여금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불게 하고 다윗은 여호와께 감사의 찬양시를 올렸습니다. 다윗은 기쁨을 노래로 표현하는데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셨을 때도 감사의 시를 썼습니다. 본문의 이 노래는 역사 속에서 당신의 언약을 줄곧 성취시켜 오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이 온 세계와 우주의 복을 전달하는 복의 근원임을 선언하고 이것은 하나님이 우주적인 구원이 다윗 왕국을 통해 일차적으로 실현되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구원은 곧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이요 하나님의 영원한 통치이며 모든 피조 세계의 회복과 완성입니다. 그러나 구원의 궁극적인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실 메시아 왕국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다윗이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안착되었을 때 찬양시의 가사 중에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라. 이 노래는 역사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 자신의 언약을 줄곧 성취시켜 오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어다. 하니 백성들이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담은 찬양시에서 그의 신앙 고백을 알 수 있습니다. 원수 사울을 사랑했던 마음이 그의 찬양 고백의 시에 나타난 것입니다. 다윗은 원수를 사랑하는 그 모습 속에서 영적으로 우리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의 기도처럼 우리도 성숙한 기도를 드려야 하겠습니다. 신앙의 성숙과 더불어 우리의 기도도 좀 더 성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상 십육 장에 나타나 있는 다윗의 기도는 좋은 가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본문 팔 절에 먼저 주님께 감사드리고 구 절에 그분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고 십 절에 하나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는 것과 십이 절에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베푸신 일들을 기억하는 것과 십오 절에 그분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여호와를 찬양할 때에 기쁨이 충만한 것이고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근심 걱정이 사라지며 내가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쁨이 없을 때 찬송함으로 기쁨을 맛볼 수 있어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며 늘 찬송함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저나 시청자 여러분들은 잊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